훈계를 지키는 자는 생명길로 행하여도 징계를 버리는 자는 그릇 가느니라. 미움을 감추는 자는 거짓된 입술을 가진 자요 중상하는 자는 미련한 자이니라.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의인의 혀는 수는과 같거니와 악인의 마음은 가치가 적으니라. 의인의 입술은 여러 사람을 교육하나 미련한 자는 지식이 없어 죽느니라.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미련한 자는 행악으로 낙을 삼는 것 같이 명철한 자는 지혜로 낙을 삼느니라. 악인에게는 그의 두려워하는 것이 임하거니와 의인은 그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느니라. 회오리 바람이 지나가면 악인은 없어져도 의인은 영원한 기초 같으니라. 게으른 자는 그 부리는 사람에게 마치 이의 식초 같고 눈의 연기 같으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하느니라. 그러나 악인의 수명은 짧아지느니라. 의인의 소망은 즐거움을 이루어도 악인의 소망은 끊어지느니라. 여호와의 도가 정직한 자에게는 산성이요 행악하는 자에게는 멸망이니라. 의인은 영영이 이동되지 아니하여도 악인은 땅에 거하지 못하게 되느니라. 의인의 입은 지혜를 내어도 패역한 혀는 배임을 당할 것이니라. 의인의 입술은 기쁘게 할 것을 알거늘 악인의 입은 패역을 말하느니라.
할렐루야. 참된 지혜자로 승리하며 살아가는 복된 한 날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제 이어서 잠언서 10장 후반부의 말씀을 살펴봅니다. 17절입니다. 훈계를 지키는 자는 생명길로 행하여도 징계를 버리는 자는 그릇 가느니라. 훈계를 지킨다는 것은 뭘까요? 누군가가 뭔가를 이야기할 때 그것을 귀담아 듣는 거죠. 어제도 언어 생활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했습니다. 잠언서 시편에 참 많이 나오지만 특별히 어제 오늘 이 언어 생활의 중요성에 대한 부분들을 강조하고 있어요. 여러분, 언어의 중요성 두 가지죠. 무엇을 듣는가, 또 무엇을 말하는가, 내가 어떤 것을 듣는가, 또 듣고 어떻게 실행하는가, 어떻게 지키는가. 훈계를 지키는 자는 생명길로 걸어갈 수 있대요. 그런데 징계를 버린 자는 그릇 가느니라. 잘못된 길로 간다는 거예요. 엉뚱한 길로 간다. 18절, 미움을 감추는 자는 거짓된 입술을 가진 자요, 중상하는 자는 미련한 자니라. 이거 다 언어에 관련된 그런 부분들 아니겠어요?
무엇을 듣는가, 또 무엇을 말하는가. 19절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여러분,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말이 많아서 유익이라는 이야기는 거의 없습니다. 말이 많기 때문에 실수를 하고 거기서 책을 잡히고 문제가 생긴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항상 나의 언어 생활이 정말 절제되어 있나, 꼭 해야 될 말들을 하는가, 필요하지 않은 말들을 필요 이상으로 또 연관이 없는 사람들에게 막 하고 있는가. 하나님, 내 입술에 주님 파수꾼을 붙여주옵소서. 나의 입에 재갈을 물려주셔서 정말 꼭 필요한 말들만 잘 할 수 있는 여러분 그런 지혜자로 살아가시기를 바라요. 20절 21절 의인의 혀는 순은과 같거니와 악인의 마음은 가치가 적으니라. 의인의 입술은 여러 사람을 교육하나 미련한 자는 지식이 없어 죽느니라. 후반부에 31절 32절도 마찬가지예요. 의인의 입은 지혜를 내어도 패역한 혀는 배임을 당할 것이니라. 의인의 입술은 기쁘게 할 것을 알거늘 악인의 입은 패역을 말하느니라. 뭐 따로 굳이 해석이나 어떤 설명이 필요하지 않을 정도로 우리 언어 생활에 굉장히 중요한 그런 교훈들을 쭉 설명하고 있습니다. 의인의 말과 악인의 말, 정말 내가 내뱉는 그런 말들이 다른 사람들을 살리고 용기를 북돋아주는 그런 생명의 말들, 그런 생명의 언어 생활, 오늘 하루도 열심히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뒷부분의 내용을 보죠. 23절 미련한 자는 행악으로 낙을 삼는 것 같이 명철한 자는 지혜로 낙을 삼느니라. 낙을 삼는다. 무엇으로 낙을 삼는가? 그럼 무엇이 여러분의 기쁨이십니까? 미련한 자는 악을 행하는 것을 통해서 기쁨을 얻어요. 그 죄악이 주는 기쁨이 있거든요. 즐거움이 있거든요. 쾌감이 있거든요. 그걸 통해서 인생을 허비하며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은 미련한 자다. 하지만 지혜로 낙을 삼는 사람은 명철한 자다. 24절 악인에게는 그의 두려워하는 것이 임하거니와 의인은 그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느니라. 각각 무엇이 이루어지는가? 그럼 무엇을 이루기를 원하십니까? 근데 악인은 그가 두려워하는 것들이 결국에는 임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죄를 졌으니까 안 들킬 줄 알았지만 그냥 넘어가기를 바라지만 결국에는 그 두려워하는 것이 결국에는 드러나게 되더라. 심판을 받게 되더라. 하지만 의인은 그가 원하는 그런 소망들을 성취하면서 살게 된다라는 거죠. 25절 회오리 바람이 지나가면 악인은 없어져도 의인은 영원한 기초 같으니라.
여러분 25절 딱 읽으면 떠오르는 시편이 있죠. 시편 1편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하면서 쭉 시작이 되죠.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와 같은 그런 인생, 영원한 기초죠. 그러나 4절을 보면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겨라는 것은 속이 없어요. 텅 비어 있습니다. 가볍죠. 바람이 불면 이리저리 사방팔방 흩날립니다. 어디로 갈지 몰라요. 그 운명, 그의 존재 가치, 그런 모습으로 회오리 바람이 지나가면 악인은 그냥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그냥 눈앞에서 사라져버리는 바로 그런 인생이 있더라. 27절을 보죠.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하느니라. 자, 여호와를 경외하는 거, 지혜의 근본이죠. 지식의 근본이죠. 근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우리 인생에 엄청난 복이 됩니다. 현재적인 삶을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지만 하나님을 경외할 때 장차 어떤 복을 받는가, 장수의 축복을 받는가, 이거 수명이죠. 오래 사는 것. 28절 의인의 소망은 즐거움을 이루어도 악인의 소망은 끊어지느니라. 그 소망을 간직했는데 그 소망이 결국에는 성취되더라. 그게 5년 후일지 10년 후일지 20년 후일지 결국에는 그 소망은 이루어지더라. 그래서 결국 기도 응답이 응답되더라. 뭐 이런 거예요. 29절 여호와의 도가 정직한 자에게는 산성이요 행악하는 자에게는 멸망이니라. 산성, 아주 안전하죠. 근데 멸망, 이것은 몰락입니다. 결국에는 그렇게 폭삭 망하게 되더라. 의인은 영영이 이동되지 아니하여도 악인은 땅에 거하지 못하게 되느니라. 땅에 안전히 거하게 될 것이다. 이 모든 것들이 다 미래지향적인 거죠. 미래에 나타날 그런 축복을 말씀하고 계셔요. 그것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하나님을 경외할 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어제 보면 뭐 지혜를 얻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할 때 우리에게 얻어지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건 뭘까요? 시편 2편 11절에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두려운 거거든요. 두려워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 경외함으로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하지만 그 하나님을 섬기죠. 그러면서도 그 하나님을 즐거워할 수 있는 것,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 뭐 노예가 주인을 보면서 막 두려워하는, 벌벌 떤 그런 의미의 두려움이 아니고 그 하나님을 존경하는 것, 공경하는 그런 의미에서의 두려움입니다. 그런 모습으로 살아갈 때, 그런 경외함이 있을 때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누구의 지혜? 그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을 공경하는 그 사람에게 그 하나님이 갖고 계시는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이 땅을 살아갈 때 필요한 모든 것들을 충분하게 넉넉하게 또 필요할 때마다 공급해 주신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잠언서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영적인 지혜를 잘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굉장히 똑똑한 것 같고 또 능숙한 것 같지만 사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살아갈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 한치 앞을 알지 못하는 그런 정말 영적인 시한부 인생을 살아가는 그런 우리들이에요. 마음속에 그 하나님을 향한 경외함 그런 모습을 갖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존중하고 신뢰하고 그 하나님을 예배하며 기뻐하시는 그런 진정한 하나님을 경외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평생의 소원이 있다면 정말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순간까지 늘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이 땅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공경하고 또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기뻐할 줄 아는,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아는 그런 사람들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럴 때 하나님이 갖고 계시는 놀라운 하늘의 지혜와 명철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지혜를 가지고 말하게 하시고 일하게 하시고 그 길을 걸어가게 하시고 언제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삶의 주인공 되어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